네, 날라농부입니다. 아, 노린재 계속하고 있습니다. 노린재. 예. 체리, 체리 초파리, 체리 노린재. 예. 체리 노린재와 체리 초파리 잡는 법. 예. 어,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파리 잡는 데는 어, 가장 유용한 게 비카드, 비카드. 예. 비카드. 비카드는 사 에이입니다. 사 에이. 비카드 종류, 사 에이 종류. 예. 요게, 어, 파리 종류 잘 잡습니다. 예. 초파리가 체리를 많이 가한다고 그래요. 어, 근데 초파리만 가하느냐? 또, 어, 노린재도 체리를 많이 가합니다. 날라와서. 음, 체리는, 어, 언제 그럼 노린재 약을, 노린재나 초파리 약을 해주는 게 좋은가? 수확, 수확 이십 일 전에 하시면 됩니다. 수확 이십 일 전. 어, 조생종, 중생종이기 때문에, 자, 체리는, 어, 수확 이십 일 전에 무조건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. 무조건. 어떤 걸 해주냐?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. 사 에이 플러스 삼 에이. 어, 체리 초파리와, 어, 노린재 방제는 무조건, 어, 수확하기 이십 일 전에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죠. 그러니까 십오 일도 안 남았다 그러면 안 되고 무조건 최소 십오 일 정도는 남겨놓고 이걸 하셔야 돼. 예. 체리에다, 어, 초파리도 방제하고 노린재도 방제하고 노린재도 죽이고 무조건 이거 하셔야 됩니다. 삼 에이 플러스 사 에이. 자, 삼 에이만 있냐? 일, 일 비 플러스 사 에이. 예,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일 비 플러스 사 에이. 일 에이 플러스 사 에이도 해도 됩니다. 예. 삼 에이 플러스 사죠. 사 에이죠. 일 에이 플러스 사 에이, 일 에이 비 플러스, 어, 사 에이 하셔도 된다 입니다. 이렇게, 어, 혼용된 거, 혼용된 거를 쓰셔야 요즘에는 이 단용을 해가지고는 잘 안 죽어요. 노린재 종류는. 예. 그래서 혼용된 게 요즘에 많이 나옵니다. 요즘에 내성 때문에 많이, 이것도, 이것도 지금 혼용돼 있죠. 이렇게 혼용돼 있는 게 많이 나옵니다. 이것도 지금 혼용돼 있고, 예. 이런 종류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앞으로는, 어, 요즘에는 이런 종류 하신 다음에 한 이 년 후부터는 다, 다시 단용으로 가셔도 됩니다. 예. 요즘에는 무조건 혼용된 거, 이걸로 해가지고 체리, 어, 보시면 초파리와 노린재 종류, 예. 동시에 잡을 수 있는, 예. 그 약은 이렇게 플러스가 되어 있는 거예요. 사 에이 플러스 삼 에이.
또 일 에이 플러스 사 에이, 일 비 플러스 사 에이. 예. 사 에이는 들어가야 됩니다. 사 에이는, 사 에이는, 사 에이는 들어가야 되고, 그 중에 일, 일 에이 또는, 아, 일, 일 에이나 B, 예. 그 다음에, 어, 삼 에이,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이 사 에이하고 플러스가 돼 있어야 된다. 요걸로 체리는 무조건 하셔야 된다. 예. 언제 한다? 수확 최소 십오 일 전, 이십 일에서 예, 십오 일 사이 그 전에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이상 오늘은 체리, 어, 초파리와, 어, 노린재 방제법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